가수 지나 최근 근황 공개, 원정 성매매 스폰서 인스타 정리. 오늘 한때 대한민국 가요계를 강타했던 가수 지나가 다시금 화제입니다. 최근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굿바이 월드라는 짧은 메시지와 셀카를 올려 네티즌들의 큰 관심을 모았죠. 사진과 문구에서 느껴진 불안정한 분위기에 팬들의 걱정이 쏟아졌으며 게시물은 곧 삭제되었지만 이미 그녀의 이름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편 그녀의 과거 성매매 스캔들은 여전히 강하게 뒤따르고 있습니다. 2016년 미국에서 성매매 혐의로 연루됐던 지나. 당시 금전적 어려움을 겪으며 지인을 통해 만난 상대를 성매매 브로커로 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그녀에게 벌금형을 선고했으며 사건 후 그녀는 연예계를 떠나 조용히 지냈습니다. 이후 SNS를 통해 가끔 근황을 전하곤 했으나 복귀를 희망하는 메시지에도 대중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여전히 비판적인 시선 속에서도 지나가 이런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녀가 전한 굿바이 월드는 단순한 작별인지 아니면 관심과 희망을 바라는 외침인지. 지나의 미래를 향한 시도는 계속되고 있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